오늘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전 이걸 한번 우리 심상정 후보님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.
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한테 다 물어놓고 답은 기회 안 주고 저기다 물어봐요.
제가 이 의견을 지금 들어보시죠.
윤석열 후보님, 그게 토론입니다. 내가 주장하고 상대한테 반박할
자, 잠시만요.
네.
기회를 주는 거죠.
이 시간 총량제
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
아니, 왜 본인
토론은
질문을 드릴게요.
주장만 하고 다른 사람 주장을 못하게 봉쇄를 하십니까?
지정을 해도
기본적인 규칙은 좀 지키면 좋겠다, 이 말씀이죠.
네.
윤 후보께 묻겠습니다. 아까 공통질문 답변을 듣다가 디지털 데이터 경제라는 말씀을 하셔서요. 윤 후보께서 생각하시는 디지털 데이터 경제가 뭡니까? 정부 데이터 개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 말씀 들으면 어떤 생각을 가지신지 제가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.
정부 데이터는 공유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보안 사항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이번에는 심상정 후보 말씀해 주십시오.
이 주식 양도세가 왜 도입됐는지 혹시 아세요?
글쎄, 한번 좀 가르쳐 주십시오.
토대를 갖춰주는 정부의 일반적 역할하고 정부의 기업 활동을 구별하지 못하시는 거 아닙니까? 말씀해 보시죠.
네.
글쎄, 뭐
네, 말씀하시겠습니까? 본인의 선택입니다.
시간을 좀 쓰기가 좀 뭐한데,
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.
네.
<laughs> 예, 다음에 같이 얘기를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한 시가 한 30억 정도 되는 집에 살고 계신데 <clears throat> 혹시 종부세 얼마 내셨는지 기억하시나요?
글쎄, 지난번에 말씀을 하셔서 한번 알아보니까 한 뭐 몇백만 원 내는 것 같은데요. 제가 지금 까먹었습니다.
종부세 92만 원 내셨어요.
92만 원 내는, 아니, 다 합쳐갖고.
예. 30억 집에 종부세 92만 원이 폭탄입니까?
네. 네.
92만 원 내시고 지금 뭐 집 무너졌어요? 폭탄 맞아서?
얼마든지 해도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지금 안 하셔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얼마든지 해도 된다는 것 같은데.
얼마든지 하면 당연히 안 되지요. 안 된다니까요.
잠시만요.
네. 자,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.
네.
IMF나 국제기구들은 85% 정도까지 유지하는 것이 적정하니까 너무 낮게 유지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고요.
네.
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50% 정도밖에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, 윤 후보님, 내가 언제 얼마든지 발행해도 된다고 했습니까? 이게 또 거짓말이고요.
잠시만요, 윤 후보님.
경우하고, 네.
제가 반드시 2명 이상의 후보에게 질문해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1분 17초 남았습니다.
아, 네, 할 겁니다. 네네. 네네. 네네.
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우리 안철수 후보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
안 후보님, 죄송합니다. 9분의 시간이 다 됐습니다. 윤석열 후보가 질문하실 때 30초가 채 남지가 않아가지고요.
네.
윤석열 후보는 일단 토론 규칙상 네, 최소 30초를 보장해야 된다는 규칙을 위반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.
27초 남을 때 질문한 거. 네네. 네.
자, 마무리 발언은 윤석열 후보부터 말씀해 주시죠.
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식이나 딸이나 또는 아들의 그 상대를 구하신다면은 누구를 여러분이 택하실 것인지, 여러분의 사위와 며느리를 누구를 고를 것이냐, 여러분의 자녀는 누구한테 맡길 수 있느냐 판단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네, 시간 다 됐습니다.
찐찐찐찐 윤석열 완전 찐이야.